자이르 앞으로 오면서 몽크레지 긋고 아키님 구강 좋았지만 누웠고 이거 티쟁이 혼자 딜할 수 있나요?
아 이거
이거 파일럿 차이 보여줄 수 있나요?
자이르 싸움 있거든요.
어 지금 어 지금 저 에디씨 혼자 있어요. 근데 에디씨 혼자 있어요. 이거 괜찮나요?
이거
포린님 포린님 이거 뭐죠?
이거 포린님
일단 호텔에 있는 이거 보고 그 다음에 가죠. 어 자이르 자이르 앞으로 오면서 몽크레지 긋고 아키님 구강 좋았지만 이거 딜이 모자라요. 딜이 없어요.
마무리를 못해요.
혼자 딜해야 돼요. 이거 딜이 안 돼요.
에디씨님 파티가 탈락되면서
어 윌슨 시셀라 마주쳤어요 지금. 어 시셀라님 죽나요 이거? 궁을 썼고.
죽어요? 죽나요?
어 티쟁이님 살짝 위험한 위치.
아 이거 지금
티쟁이님 슬로우 맞았고 슬로우 한 번 더. 아 근데 포린님 너무 많이 맞았어요. 포린님 너무 많이 맞았고 괜찮나요 이거? 몽크레님 이 스킬 없어요. 윌슨 시셀라 마무리했고 하민님 앞으로 들어옵니다. 어 지금 어 지금 저 에디씨 혼자 있어요 근데. 에디씨 혼자 있어요. 이거 괜찮나요?
이거 물리면
이거 물렸어요. 에디씨 바로 죽고. 어, 자 회오리로 한번 살고. 아 근데 티쟁이님이 오면서 에디씨 일단 마무리되는 그림.
에디씨 마무리되면서
티쟁이님 궁 켰고 너네 다 죽인다. 여기서 여기서 이거 죽이면 게임 끝나요.
아,
여기서 아 이러면 티쟁이님 파티 또 일 등 예약을 하면서 같은데. 아
들이라서 물리기만 제대로 물리면 진짜
어 씨씨티비로 확인했어요. 에디, 어 지금 히페리언님 궁 제대로 켜고 들어갔고.
아 이거 일단은
오늘 버틸 수 있나요? 이거 버틸 수 있나요? 지백님 들어가서 다 잡는 다 잡는 그림. 아 근데 지백님 궁 못 터뜨리고 아 누워버렸어요. 그리고 히페리언님 피가 없어서 이거 버틸 수 있나요? 자 램님 Q 맞은 상태고 램님이 딜해줘야 돼요. 이거 램님이 딜해줘야 돼요. 아 근데 Q 또 맞았고 이거 버틸 수가 없어요.
아 이거 지금
자 티제이님이 살짝 막아주는 상황. 오 티제이님 아파요.
아,
Q 아픈데 윌튼 시달라님 이거 맞으면 안 돼요. Q 맞으면 죽어요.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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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 티제이님이 역으로 죽겠는데요. 아 라그리 윌튼 시달라 일단 마무리 됐고. 자 하민님이 앞에다 탱킹을 얼마 해줄지.
아,
하민님 궁 켰고.
하민님 하민님
어 일단 한번 살았어요. 아 근데 누웠고 이거 티제이님 혼자 딜할 수 있나요?
아 이거
이거 파일럿 차이 보여줄 수 있나요?
자이르 싸움.
아 근데 개모님 뒤에서 살리고 있고 이거 못 막아요. 아
티쟁이님 결국 좋습니다.
다시 셋을 모이고 있거든요.
어, 지금 병원에서도 대치 중이거든요.
병원에서 싸우나요? 호텔에서도 지금 만났어요. 호텔에서 지금 격투
먼저 맞았어요.
호텔 생나 앞에서 궁! 아 일단 한 명만 맞아. 개모님 누웠고 에디씨님 궁 대박. 아 그리고 포린님은 어 포린님 일단 간발의 차로 살았어요. 와 이거 에디 와 포린님 포린님 이거 뭐죠?
이거 포린님 무빙이 심상치 않아요?
파티 공격기 다 있습니다. 어 Q 맞았고 족제비님 족제비님 이거 어 뭐 역으로 들어가지만 이거 녹을 것 같아요. 녹았어요.
아야 궁으로 아야
에디션은 궁 잘 들어갔어요?
아, 영생이님 궁극기도 끊겼고, 이거는 수환님이 혼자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림이죠?
궁으로 영생이 합류됐거든요. 일단 살아서 나가야 됩니다.
아, 이렇게 돼.
살아서 죽여버리는 모습. 아.
수환님, 아, 이거 가망이 없다.
아니 경기를 포기합니다.
수아님 이번 판 놔버렸습니다.
할 수가 없다.
<laughs>
솔직히 불경이 안 뜨면은 뭐 아무것도 못
네.
네, 이게
만들거든요.
별 스타트가 너무 많았어요.
그 하트 무기가
어쩔 수가 없습니다.
기타를 다른 데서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